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AFC 십삼 이번에 승리하면요. 본인이 좀 공약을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
김재영 선수가 요즘에 자꾸 거슬리는 게 좀 있어갖고 <laughs> 뭐 자꾸 뭐 자기가 족밥이냐 뭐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데 김재영 선수를 좀, 혼, 좀 혼내줄 필요가 있겠네.
오.
네, 경기 끝나서 이기고 김재영 선수랑 둘이 일 대 일로 붙는 거지.
네. 오. 그럼 장 거기서
그냥 결판 내는 거야 그냥. 누가 한 명이 죽고 한 명 사는 걸로 해갖고 결판 딱 내는 거야.
오피셜이네요. 공식적으로 본인이 이겼을 시에는 공약으로 김재영 선수와 붙겠다.
그렇지.
아니, 김재영 선수가 족밥도 얘기했지만은 개밥도 얘기했어요.
전용관에서. 아,
개밥.
경기 끝나고 한번 봅시다. 경기 끝나고 일 대 일로 당신이 살고 내가 살고 누가 죽고 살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그 덤으로 그 임준수, 임준수 모시기 있잖아 그거 다 곰, 곰같이 생긴 임준수 선수도 와갖고 술 그만 먹고 어, 뭐, 뭐 누구한테 졌다 졌다 해갖고 뭐 그러지 말고 그날 딱 와갖고 나랑 한번 붙읍시다. 일 대 일로 누가 죽고 사는지 한번 봅시다. 아! 일월 구일날 AFC 십삼 대에 나가는데 네, 격투기의 어떤 어, 불을 좀 지필 수 있게끔 제가 좀 경기를 화끈하게 좀 앞으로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맞습니다.
화끈한 경기였었고요. 명현만 선수의 그 지속적인 왼발 킥 공격과 펀치 공격들 아주 훌륭했었죠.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번 삼 라운드까지 경기 내용을 정리하면 뭐 지옥의 로우 킥을 계속 보여줬네요.
네.
네.
잠시 후에 판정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야말로 뭐 저세상 예, low kick, low kick이었습니다. 오 대 영입니다.
명현만 선수의 승리입니다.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 명현만 선수의 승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명승사자 사진. 그 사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뭘, 아니 뭘 어떻게 생각해? 족같이 기분.
<laughs> 나 살아있는데 왜 귀신을 대입시키느냐. 그럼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 아니면 그 태어날 수 있었던 가능성을 좀 많이 사라지게 만들었던 그 하단 킥, 그게 연결이 되는데 명승사자 그리고 네.
음. 근데, 근데 어, 얘기해봐.
<laughs> 아, 네. 아, 뭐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명승사자와 또 이제 연결되는 코드죠. 그리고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하단킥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어, 어, 네, 어, 네, 맞아요.
로블로, 로블로.
제 입으로.
프린세스 메이커도 있고.
<laughs> 어, 그러니까요. 그 세 가지 다 합쳐서 본인 생각 좀 말씀해 주세요. 그 말을 하는 사람들한테.
그냥 족같다니까 말을 해.
아, 더 길게 말을 할 줄 알았는데 조금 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그래도 뭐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귀엽게 이렇게 이름 져준 거고 어떤 큰 상대방 그 말한 대로 씨를 거의 말릴 정도로 이렇게 했는데 이 정도 별명 진 거, 지어준 거는 그래도 그만 어떻게 보면 재밌는 거지. 그리고 근데 중요한 이제 어, 재밌고 어, 그냥 앞으로 좀 그런 이미지를 좀 평생 죽을 때까지 남겼, 남겼으니까
음.
씨를 말라버리기 전에
이제 그거를 <laughs>
네.
조심해.
어, 뭐, 뭐, 할, 뭐 이 정도는 할 말이 없네.
<laughs>
그게 기분 유쾌한, 유쾌한 부분은 아니니까.
어, 본인도 말하면서 약간 <laughs> 유쾌한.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왜
예. 아, 참.
신이는 지금 딸 셋이라고 내가 들었는데 아들, 아,
<laughs>
음, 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딸만 셋이라고 내가 들었는데 내가 이참에 한번 어떻게 풀, 이참에 아, 아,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풀려버리면 큰일 나니까.
어. 아, 오히려 차서 풀 수도 있나 봐요.
아, 반대로 내가 차면은 또 풀 수도 있지.
어, 시술도 가능하신가 보네요.
그렇지.
어.
지금 한번 해볼까?
어.
예.
<laughs>
더 이상 나면 안 돼.
어, 아, 이게 선수들은 원래 정교하게 찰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이 미들킥 차겠다라면 딱 거기 갖다 줄 수 있기 때문에.
고자 됐어, 돼. 고자 됐어. <laughs>
그 나에 대해서 좀 재밌는 댓글, 칭찬 댓글 안 받나?
칭찬 댓글 쉽게 볼 수 있진 않고.
없어.
네.
아,
<laughs>
아, 칭찬이 있을 텐데.
칭찬이 없어. 내가 다 좀
칭찬. 아, 들었습니다.
칭찬이 없어.
들었, 요즘에 좀 들었습니다. 이제 뭐 유튜버로 전직하려나 보다.
아, 그렇지.
이건 들었던 거 있습니다. 네.
아, 그 칭찬인가?
맥스, 아, 맥스에프씨 타이틀 이제 반납하고 후배들에게 네, 후진 양성을 위해서 또 유튜브의 꿈나무 되고 싶다.
나는 그런 칭찬 좀 들었지. 어, 명현만이 우리나라 최강자고, 와, 진짜 빠르다. 그리고 진짜 세다. 얘는 진짜다. 이런 얘기를 나는 딱 본 게 기억이 나. 그 말 듣고서, 와, 얘는 좀 볼 줄 아는 거네.
꿈에서요?
나도 못 들어봤는데, 그거는.
진짜야, 그 진짜. 앤디고 카페 정의연이잖아.
아, 네, 아, 네, 그쵸, 아, 네. 이 정도 정회원이죠. 네. 어,
참고로 이 정도 정의연인데, 근데 가끔 이 중에다 내가 딱 그 영상 올리고 가끔 내가 칭찬글 쓰고 이렇게 그럴 때도 있어.
어, 네네.
가끔 사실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영상, 야, 이 선수, 명현만 선수 정말 우리나라 최강자다.
음, 음. 아, 음.
추접스럽다.
이러면서 내가 올리고.
아, 네, 지금 이해했어요.
추접스럽구만.
<laughs> 아, 셀프 홍보, 셀프
진짜.
그렇지, 가끔 있지.
마케팅인데 본인이라고 안녕하세요, 명현만입니다. 이건 안 하시고.
그렇지. 다른
아, 그러면 안
어,
걸 아니.
되지.
아, 닉네임 물론 닉네임 공개하지 마십시오.
아, 그럼.
재밌네요. 어.
김동현 선수나 뭐 양동현 선수나, 아, 물론 세긴 센데 그래도 나랑은 좀 레벨의 차이가 좀 있다 그거지.
음, 그럼 내가 대한민국 싸움 짱이다.
아유, 당연하지.
어.
격투기의 프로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프로는 뭐냐 이렇게 했잖아. 프로는 사람을 좀 끌 수 있어야 돼.
야, 이거 마음에 듭니다.
사람을. 그래서 내가 내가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전화 막 돌린 거야 사람들한테.
음.
어, 한 열 명 와, 열 명 데리고 와라. 안, 안, 안 데리고 오면 너 저기 씨를 말린다 내가 이랬어. <laughs> 그리고 또 프로는 음, 그 사명감이 있어야 되고,
음.
어,
그래야지 자기 파이터머니 딱 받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값어치.
좋은 말을 하시네.
음. 대표님으로서 제일 좋은 말이죠.
어, 진짜 마음에 드는 말이야.
사람들 많이 오게끔 하는.
그러니까 네가 대표니까 그런 거야. 대표니까. 대표니까.
표를 많이 사야 되는 거야. 어? 공짜표를 사자고.
근데 그건 너무 당연한 거야 그거.
음.
어?
구경 한번 와보세요. 정 장난 아닙니다. 얘기 안 할게. 얘기하면은 좀 또 그럴 거 같아.
어, 왜, 왜 그러세요? 이유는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아, 너무 지금 악플이 많은데 뭐 한 명이 뭐 명현만 또라이다 뭐 정신 나갔다 이럴 것 같아서.
어차피 정신 나간 거야.
내가 옛날에 저 이병헌 닮았다는 얘기 좀 들었었어.
아, 목소리, 말투.
옛날에. 아, 얼굴도 좀 약간 말랐을 때 지금 이병헌도 닮고.
음.
갔다가 이렇게 가는데, 어? 딱, 딱, 딱 가는데 이거를 좀 뭔가 어떻게 하면 제대로 이거 쓰러뜨릴 수 있는지.
훅을, 훅을 보통 옆, 옆에서 곡선도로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는데 원래 이게 맞긴 맞는데 원래는, 원래는 훅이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정면 공격이 같이 이루어져야 돼.
어, 어, 어.
정면. 그 말은 뭐냐면 상대방이 멀리 있잖아요.
아, 예,
멀리. 그럼 여기서 훅을 이렇게 친다.
어,
어, 보통 이렇게 치는데 같이 몸이 스트레이트랑 같이 앞으로 앞방향으로 정방향으로 정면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어야 돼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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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인지 알겠어.
자, 왜, 네, 이거 왜 그러냐? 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예.
들, 자, 그냥 들어와 보세요. 내가 훅을 해볼게.
그냥 이렇게,
다시 여기서 만약에 해보세요. 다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맞는단 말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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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인지 알겠어.
단순히 옆면만 맞추는 게 아니고 훅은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구나. 뭔 말인지 알겠어.
예. 그리고 동작이 크면 안 되고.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다시 들어와 보세요.
자, 음, 음, 음.
이렇게 걸리는 거지.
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이 헤비급 경기를 보면 롱을 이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이거 그렇죠.
거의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했을 때는 결론은 맞지 않는다는 거죠.
맞지 않나요?
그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진짜.
정면 스트레이트 공격이 있어야 돼.
오, 기가 막힌데요.
요게 약간 멕시코 애들이 훅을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쳐요.
응,
저도 크게 치거든요.
응, 응.
근데 요거 미국 애들이나 좀 잘하는 애들은 기술을 완전 바꿉니다. 멕시코 애들도 요즘 바꿔요. 이렇게 잘 안 맞으니까.
근데 저 같은 짧, 저기 뭐야, 짧은 사람, 어, 리치라든가 키가 작은 사람들은 결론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죠.
음,
그 결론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예,
짧은 사람, 아니, 짧은 사람. 어, 제일 좋은 거는 스텝이랑 같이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스텝이 들어가고 훅을 짧게 쳐, 쳐야 되고, 근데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아니 이렇게.
그렇지. 근데 너무 이게 팔꿈치 들, 들려도 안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다니까, 그 키 차이 때문에.
자, 어. 자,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아도 가능합니다. 왜냐면 설명 다시 해드릴게요.
예,
팔꿈치죠, 팔꿈치.
예,
팔꿈치가 너무 올라가면 안 돼요.
예, 예, 예.
딱, 딱 평행을 이뤄야 됩니다. 네.
평형,
예, 평행 이루고, 그리고서 골반이죠, 골반.
골반.
골반이나 어깨가 한 구십 도 정도만, 여기서 구십 도 정도만 이렇게 들어가도 사정거리에 웬만하면 맞습니다.
예, 예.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예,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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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럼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여기서 돌아가고서 가만히 있어보세요.
어,
돌아가고서 뻗으면 돼요. 근데, 근데 내가 좀 짧다.
어, 어, 어,
짧아요. 이런 상황. 그러면은 돌아가면서 좀 멀리 뻗으면 돼요.
어, 뭘 뻗으면 한번 그걸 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몸이 중요합니다. 몸이.
그러면 제가 이제 한번 그 들어와 보세요. <laughs> 이렇게 치면 안 되잖아요. 그 가드를 옆에 가드도 있어야 되니까.
이거 아직 끝난 건가 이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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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들어온다니까 나는 여기 비어 있으니까 이렇게 치려고 그랬지.
아, 아.
저, 저는 그렇게 칠게요. 자, 자, 어, 그렇지.
아, 친다고?
비어 있으니까 자, 하나, 지금 들어가서 이렇게 맞잖아요, 지금.
자, 들어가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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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뭐 그것도 맞긴 맞습니다.
이렇게 지금 배웠단 말이에요? 이렇게 딱 하고, 딱, 딱, 딱. 아, 자, 자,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어, 한번 제대로 한번 쳐봐요. 네, 조금, 조금만 쳐봐요. 아구차. <laughs> 내 폼이 지금 크다는 거잖아요.
아, 다시 동작이 좀, 음.
그러니까 이렇게 가볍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치더라도 이렇게 짧게 이렇게 치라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렇지.
예.
그리고 다리, 골반이 회전해야 됩니다. 그죠?
그렇지.
예, 근데 골반 회전은 막 힘을 많이 줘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탁 끊어주면 돼요.
예, 결론 삼박자를 맞아야 되겠네. 다리, 허리, 그 다음에 팔, 삼박자, 땅, 땅, 이렇게.
예. 팔. 예.
그렇게 하라는 거죠.
예.
어.
아, 그리고 또 하나, 그, 아까 한, 하나 얘기 못한 게 있는데, 짧은 사람이 어, 멀리 있는 큰 사람을 때릴 때 어깨 있죠, 어깨.
예. 예. 예.
어깨 뼈가, 이 뼈, 이게 회전하잖아요, 이렇게.
예, 뼈. 예.
회전. 어깨 뼈를 분리시킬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몸이랑.
어.
같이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몸이 나가고 어깨는 뒤로
어. 아, 몸이 나가고 어깨가 돼.
털리는 거죠.
아, 몸 안에 이렇게 나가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예, 몸이 나가, 그렇죠. 어.
어, 이렇게. 제가, 어, 제 그러면 제 완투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몸이 나가고.
네.
원투, 후! 원투,
후, 후. 어떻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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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뭐 외국인 선수 최홍만이, 최홍만 선수를 이겼던 선수나 뭐 아무나 뭐 크로캅이나 상관없고, 정말 센 선수들과 제가 격투기 그 관중들이, 대중분들이, 격투기 보시는 분들이 재밌게 어떤 삶의 활력이 될 수 있게끔 어 제가 지금 그런 능력이 어느 정도는 있다고 좀 더 열심히 해야겠지만 그 경기를 만들어 가면서 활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쫄리는 게 아니고 같이 몸을 이렇게 누르더라고. <laughs> 요즘 호준이가 선수들 파이트머니 많이 주는 건 그래도 팬이야.
음, 어, 갑자기 칭찬을.
근데 그건 인정해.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크롭값 데려봐야지.
아니 뭐 기분 좋으라고 내가 얘기한 건 아니고 앞으로 잘하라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아,
아하.